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제가 가지고 나온 영상물은 오늘도 또 역시 이제 외국 동전이 되겠습니다. 외국 동전, 아주 금액이 작은 금액 동전을 가지고 구동전이 되겠습니다. 그 나라에서 이제 구동전. 세월이 흘러서 뭐 구동전이 아니래도 70년대 동전이다 보니까 구동전이 됐습니다. 20그로시라고 해서 이것은 이제 폴란드 그 나라의 동전이 되겠습니다. 폴란드라는 나라, 그 나라의 동전인데 금액은 20그로시라고 합니다. 그로시. 1973년도니까 세월이 얼마입니까? 이거 많이 흘러갔습니다. 50년이 된 그러한 동전이 되겠는데, 뒷면에는 독수리를 형상화해 가지고 이렇게 냈는데 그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요 재질은 구리 니켈이라고 합니다. 구리 니켈. 우선 동전의 상태는 극미품으로 들어가는데, 극미품이라고 하면 이제 6등급 중에서 이제 3등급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동전이 되겠습니다. 이 동전의 상태가 극미품이 되겠습니다. 이 동전의 크기는 우리나라 그 10원짜리하고 얼추 크기가 맞겠습니다. 요 보시는 이 화면은 4배 정도의 확대해서 여기 영상에 올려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 보이지 참 작습니다. 아주 우리나라 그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10원짜리하고 크기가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는 것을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기, 골펜 좀 보세요. 골펜이 이렇게 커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지 아주 동전은 참 작은 동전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나라의 그 환율이 286원 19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 나라의 1원이 되는 돈이 우리나라 돈 286원 19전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289원 19전이 나옵니다. 환율이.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린 73년도 이제 발행이다 보니까 이제 구동전이 됐고, 이 나라에서 이제 화폐 개혁을 95년도 1월 1일부로 이제 화폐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폴란드에서. 그래서 이것은 옛날 아주 구동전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화폐 개혁을 하면서 비율은 구동전, 이 그로시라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그로시 10,000대 1로 다운을 해서 화폐 개혁을 했다고 합니다. 10,000원짜리가 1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10,000원짜리가 1원으로 이렇게 화폐 개혁이 된 나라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역시 60, 70년대만 해도 제가 한번 그 영상에 올려드리는데, 지금 우리 사용하고 있는 100원짜리 하루 나가서 노동을 해봤자 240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240원. 지금 뭐 1, 200원 애들 줘도 받지도 않지만은 우리나라도 60, 70년대 돈의 가치가 이렇게 높았습니다. 하루 나가 꽃게 지르고 노동을 해도 지금 동전 240원을 받던 시절 생각이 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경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제 화폐 단위만 많이 올라가고 가치 이제 이렇게 떨어졌는데, 폴란드의 통화로 1즈오티는 100그로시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100그로시. 요 그로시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가 이제 화폐 개혁되기 전에 그로시를 사용하다가 단위를 지금의 화폐 단위는 즈오트라고 하는 즈오티라는 그런 단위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즈오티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은 그 나라의 그 금을 뜻한다고 합니다. 금. 즈오티 동전은 뭐 숫자대로 다 나있네. 1, 2, 5, 10, 20, 50 그로시 1, 2, 5 즈오티 이렇게 뭐 두 가지 종류로 이제 쓴다고 하는데, 지폐로서는 10, 20, 50, 100, 200, 500 즈오티를 이제 사용합니다. 그렇게 지폐 종이도로는 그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현재 이제 발행되고 있는 즈오티는 1990년대 초반에 있던 그 인플레이션을 극복하기 위한 그 하나의 그 차원에서 95년도 1월 1일에 실시된 화폐 개혁을 위해서 발행된 새로운 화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그로시라고 하는 그 단위를 쓰고 있는데, 원체 이제 화폐 개혁을 되다 보니까 이게 단위가 너무 작다 보니까 아마 사용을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비율은 하여튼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00대 1로 10,000원짜리가 이제 1원으로 이렇게 다운해가지고 화폐 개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그 금액이 높은 뭐 지금 현재 그 동전이나 옛날 동전이나 뭐 지금 현재 화폐 모든 그 화폐 동전을 화폐 수집가들이 이렇게 좋아한대요. 이 나라 그 동전을. 그래서 많이 선호한다고 합니다. 많이 좋아한다고 해요. 이 나라의 동전이나 이제 화폐를. 그러니까 요것이 이제 100크로 1 즈오티에 해당된 100 그로시 되는 돈이 지금의 현재 1 즈오티라는 그 돈에 이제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그로시는 1 즈오티에 해당된다. 금액으로 봐도 이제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1 즈오티 1원이 요거 제가 들고 있는 거 5장이 돼에 5잎이 돼에 100그로시가 되니까 이제 지금 현재 그 1 즈오티의 그 돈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뭐 기념으로 이제 발행을 하는데 2015년 이후로 5 즈오티라는 동전을 1년에 2개 내지 3개씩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별한 것 같아요. 2015년 이후로 5 즈오티를 1년에 2개 내지 3개씩 출시를 한다고 해요. 은화도 있는데 은화는 10, 20 즈오티를 그런 동전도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죠. 동전의 상태 이제 극미품이 이제 세 번째는 들어가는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극미품. 그래서 이 나라의 그 지폐로서 고액 단위는 500 złoty가 됩니다. 500 złoty. 우리나라는 이제 5만 원권이 고액인데, 이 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돈 500원 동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500 złoty가 이제 고액권인데, 그것을 지금 현재 1 złoty가 그 286원 19전이 나오는 걸 500으로 곱해 보니까 상당합니다. 돈 금액이. 우리나라 돈 14만 3,095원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폴란드의 500 złoty라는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는 14만 3,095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그 500 złoty가 이제 가장 고액권인데 그것을 한국 돈으로 계산해 보니까 14만 3천 원 돈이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지폐로서는 10, 20, 50, 100, 200, 500 이렇게 이제 6개 종이 나오는데 500 złoty가 이제 가장 큰 고액권인데 크긴 크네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해 보면 500 złoty가 폴란드 500 złoty가 14만 3천 원 95원이 나오니까 좀 많이 나옵니다. 예, 오늘은 폴란드 이 구동전이 되겠습니다. 구동전이 이걸 뭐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이게 미묘한 가격이 형편없죠. 여기 저 아까도 늘 말씀드리지만 1 złoty가 우리나라 286원 19전이 나오니까 요것을 5분지 1로 나눠 보면 금액이 나오는데 이게 뭐 금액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 이제 몇십 원, 3, 40원 나올려나 뭐 40원, 40원 쪽, 4, 5, 20, 3, 40, 한 3원 정도 되려나 하여튼 그런 금액인데 요것을 여러분도 화폐를 많이 이제 수집을 하시는 이거 첫 단계에 계시는 분들은 요 정도의 상태 2,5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2,500원. 서울 화폐상들이 내놓은 가격이 2,500원에 내놨습니다. 요걸 20그로시를.
이것이 미사용이라고 하면 취미 화폐상이라는 데서는 3,500원을 내놨으면 3,500원을 주셔야 구입을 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영상을 좀 줄일까 합니다. 오늘 보신 여러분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려보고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